통영에 있는 어, 더블 피싱입니다. 오늘 처음 타봤고요. 오늘 일단 로드는 칠 피트 슈퍼 메탈 톱이 들어가 있는 D사의 칠십육 에스엠티티 로드고, 릴은 씨 삼천 번의 뱅키시입니다. 뱅키시고 합사는 지금 영 점 팔오, 쇼크리더는 십 엘비를 사용했고요. 에기는 일단 선장님께서 국도로 가신다 해가지고 어, 삼 점 오 야마시타 베이직 타입을 끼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선장님께서 또 팁런을 한번 해보자 하셔가지고 모처럼 근 일 년 만이죠. 일 년 만에 이제 팁런 로드를 가져왔습니다. 칠 피트 이제 팁런 전용 로드고요. 릴은 이제 스피닝 릴 삼천 번 릴이고 시마노 뱅키시입니다. 합사는 영 점 오, 쇼크는 십 엘비를 사용했고, 이제 에기는 듀얼 플래시핀 삼십 그램 일단 세팅을 해놨습니다. 나중에 뭐 선장님께서 팁런 할 때 뭐 말씀해 주신다는데 갑자기 채비하려면은 바쁘니까 미리 준비를 했고, 에기도 좀 다양하게 가져왔습니다. 벨릴 에기 케이스에 칠십이 구에 이제 뭐 야마시타 듀엘, 그리고 이제 제가 주로 사용하는 쯔리겐 에기스타 가져왔고요. 오늘 조금 기대가 되네요. 모처럼 뭐 평일 출조로 왔는데 주말부터 기상이 안 좋아진다니까는 평일날 바짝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에기도 다양하게 가져왔고, 제일 <laughs> 중요한 게 이제 제가 흡연자인데 오면서 담배를 안 사가지고 왔습니다. 아, 여기 완전 촌, 촌인 것 같아요. 촌이라 가지고 이제 담배를 사러 나가서 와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한번 멋진 조행기로 한번 다녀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따. 우와! 죄송합니다.
오!
<laughs>
정면 충돌할 뻔했는데, 야. 예?
예?
정면 충돌할 뻔했어.
예. 아. 간치 카메 탈 때 좀 무리하게 그람수를 올렸더만 오늘 낚싯대를 조금 부숴먹었습니다. 크아. 그래서 지금 칠 피트대 에스엠티 로드로 지금 오늘 갈도에서 팁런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직 본 시즌이 아니니까 팁런에도 많은 마리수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낚싯대 부숴먹어서 조금 멘탈이 나갔네요.
지금 팔월 초인데 어, 팁런에 나와 있습니다. 씨알은 시즌 초반이라서 좀 고만고만하고 좀 삼 호 팁런 에기를 넣고요.
지금 팁런 때가 아닙니다. 캐스팅 때고요. 슈퍼 메탈톱 에깅 지금 캐스팅 로드입니다. 오늘 팁런 때를 뽀각하는 바람에 지금 캐스팅 로드로 팁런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팁런을 하실 때는 라인을 좀 가늘게 쓰셔야 돼요. 지금 캐스팅 릴이고 합사는 영 점 팔 감겨 있습니다. 원래 팁런 할 때는 저는 영 점 오를 쓰고 있고요.
지금 설명드리는 중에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이었고요. 역시 슈퍼 메탈 톱입니다. 팁런과 지금 어 이건 사이즈 좀 된다. 으쌰. 지금 무늬오징어입니다. 듀엘 플래시, 플래시핀 삼십 그램 삼 호 에기 포도 포도고 짧은 쇼처킹에 지금 바-, 액션에 반응을 하고 있어요. 팁런은 뭐 초보자분도 쉽게 하실 수 있는 장르입니다. 바닥만 찍고 액션을 한 두세 번 폴링. 팁런도 이게 이제 무늬오징어 패턴 찾는 게임입니다. 한치랑 비슷하고요. 한번 두세 번 정도 액션을 주고 안 올라오면은 다시 입질이 없으면 바닥을 찍으셔야 됩니다. 지금 그날 그날 패턴이 틀린데, 어, 시원하게 가져갈 때는 초리를 위로 튕기는 경우도 있어요. 원래 두 종류 이제 입질 패턴에 제일 시원한 입질이죠. 뭐 일본 영상을 보면은 활성도가 좋을 때 초리가 딱 핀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이 피치를 줬다가 슬로우로 이제 폴링이죠. 또 입질을 한번 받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 물이 뒤로 가가지고 조금 힘듭니다. 또 지금 입질이 없어서 다시 채비를 버티컬 시키겠습니다.
히트 또 올라옵니다. 야, 팔월 초에 지금 팁런이라니 상상을 할 수 없습니다. 작년에도 한 팔월 말부터 제가 팁런을 다닌 것 같은데, 무늬오징어입니다.
야, 그냥 탄력 받으니까 지금은 바닥 지금은
야무지게 감았네. 넣어라, 나라고. 으아이씨, 너무 칸 들어갔다.
느낌이 좋지 또.
가운데 들어갔네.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데? 예. 가운데 거 저 딱 들어갔는데. 딱 촉수 두 개 딱 걸렸어요.
지금 팁런으로 지금 바짝 또 나오고 있습니다. 배가 빠졌다 들어왔다 선장님이 배질을 잘 해주시네요. 야, 팔월 구일날 팁런이라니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좌클이 주고 히트! 바로 입질 옵니다. 으쌰! 바짝 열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짧은 쇼처킹에 바로 반응을 하네요. 바닥 찍고 찍고. 사-, 오늘이 무늬오징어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바닥을 찍었고 쇼저킹 세 번 바닥을 다시 공략하겠습니다. 지금 바닥을 찍었고, 와, 연타로 뽑아내니까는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네요. 모처럼. 역시 팁런은 요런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 날라보네. 에, 고등어 들어왔다. 와, 와, 고등어 씨알이 억수로 좋습니다. 지금 먼바다입니다. 지금 밑에 고등어가 있어갖고 라인을 툭툭툭 칩니다. 우와, 씨. 방금 또 고등어가 쭉 갖고 갔어요. 와, 환자가 걷네. 다가 재수 없으면 라인이 터집니다.
한 개는 못 찍.
내일부터 선장님도 이제 가겠다. 내일부터 자리가 없어서.
왜 자리가 없어야?